봄 내려오나 봄이 내려오나.
저기 멀리 뒤로 보이는 저 바다가 농소 앞바다인데, 이 농소 앞바다 지금 많이 바뀌었죠. 지금 저쪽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 한화 리조트도 저기 들어와 있고, 뒤에 보이는 이 마을이 농소 마을인데, 이 조그만 어촌 마을에 1973년도 말에 오대양이라는 어선을 타고 고기잡이를 나갔던 28명이 북한에 의해서 강제 납북당합니다. 서해상에서. 이곳 농소마을 출신이었습니다. 동네가 박살이 났겠죠. 지금은 납북 어부 가족 중에 남아 계신 분도 거의 없고, 그 뒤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 납북 가족들은 시체말로 빨갱이 취급을 당하면서 온갖 연좌제로 고통을 받았고, 아직까지 생사 확인조차 안 되고 있는 분도 많고, 어찌 보면 이 농소마을이 그런 우리 한반도 분단의 아픔을 고스란히 간직한 대표적인 거제 마을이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은 상전백회로 세상이 바뀌었죠. 저기 보면 뭐 한화 리조트에 요트도 다니고 낚시도 하고. 오늘의 우리 동네 이야기였습니다.